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먼저 사과 말씀드립니다. 그동안 제가 많은 영상에서 아이패드 프로는 너에게 필요가 없다, 너는 지금도 아이패드 프로로 유튜브나 보고 있을 것이다, 아이패드 프로는 아무리 엠 투 칩을 넣고 성능과 효율을 끌어올려 봤자 그 생산성을 제대로 발휘할 프로그램이 하나도 없다, 이런 식으로 오랜 세월에 걸쳐서 여러분을 가스라이팅 해왔는데요. 심심한 사과를 드리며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제 미슐랭 레스토랑 셰프급 하드웨어로 라면만 끓여 먹던 시절은 끝났습니다. 애플이 드디어 아이패드용 파이널컷 프로와 로직 프로를 출시합니다. 모두 그동안 맥오에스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던 애플 프로그램인데요. 아이패드용으로 새롭게 설계했다고 합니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파이널컷 프로는 저 역시 굉장히 오랫동안 잘 써오고 있는데요. 새롭게 출시되는 아이패드 버전은 영상 녹화, 편집, 전송까지 모두 한 기기 안에서 이루어지는 워크플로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모델 육 세대를 기준으로 했을 때 후면에 천이백만 화소와 천만 화소의 광각, 초광각 카메라가 달려있을 뿐만 아니라 포케이 동영상과 ProRes 촬영까지 지원하죠. 게다가 다섯 개의 스튜디오급 마이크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footage를 얻을 수 있는 하드웨어입니다. 아이패드용 파이널컷 프로에는 터치 인터페이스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jog wheel 인터페이스를 적용한 게 눈에 띕니다. 그래서 손가락만으로도 프레임 단위의 정말 정밀한 편집이 가능하다고 해요. 애플 펜슬의 hover 기능을 활용해서 영상 footage를 굉장히 빠르게 skimming할 수도 있고요. 영상 클립 위에 애플 펜슬이나 손가락으로 그림이나 손글씨를 그려서 바로 적용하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당연히 전용 키보드를 연결하면 기존에 사용하던 단축키도 사용할 수 있고요. 최대 네 개까지 동시에 촬영한 multicam 카메라나 오디오 소스를 한 번에 간편하게 동기화해주는 기능도 유용하겠네요. 탭 한 번으로 게임하듯이 원하는 앵글이랑 오디오로 이렇게 쇼쇼쇼쇼쇼 터치하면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개의 캠을 사용한 영상도 훨씬 빨리 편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린 스크린이나 rotoscoping을 사용하지 않고 탭 한 번만으로 피사체 뒤에 배경을 분리할 수 있는 장면 제거 마스크 기능도 있는데요. 이건 아마 아이오에스에서 사용했던 것처럼 Neural Engine의 머신러닝 성능을 통해 구현하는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바로 녹음한 오디오에서 배경 소음을 제거해주는 기능도 눈에 띕니다. 추후에 제가 한번 꼭 테스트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음악 제작 앱인 로직 프로 역시 멀티터치 제스처를 활용해서 조작할 수 있고 아이패드 프로에 탑재된 마이크를 사용해서 어떤 공간이든 녹음 스튜디오처럼 사용할 수 있는 사용자 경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로직 프로에서도 애플 펜슬로 정밀 편집을 사용할 수 있고 키보드까지 연결해서 편집할 수 있고요. 그간 맥오에스에서 독보적이고 상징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던 두 프로그램이 키보드 조작과 애플 펜슬, 터치 조작까지 모두 할 수 있는 아이패드 오에스에 적용되었기 때문에 애플 생태계에도 꽤 큰 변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다가 아이패드가 가진 이 휴대성과도 시너지가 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정말 몇 년 동안 너무 기대해왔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신제품 출시보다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 정식 출시는 오월 이십사일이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아이패드용 파이널컷 프로, 로직 프로 모두 구독형으로 출시됩니다. 월간 구독 가격은 각각 육천구백 원, 연간 구독은 육만 구천 원입니다. 사실 워낙 완성도가 높은 앱들이라서 실제로 많이 쓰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가성비가 있는 가격이라고 보지만 그래도 갑자기 이렇게 구독형으로 나오니까 맥용 앱도 갑자기 어느 날 구독으로 바꿔버릴까봐 불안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삼십육만 원인가에 파이널 컷 프로를 맥용 프로그램을 사서 칠 년째 잘 쓰고 있는데 아, 팀쿡이 도저히 이런 모습을 눈뜨고 봐줄 수가 없었던 모양이에요, 여러분. 아이패드용 파이널 컷 설치가 가능한 모델은 아이패드오에스 십육 점 사 이후 버전이 설치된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모델 오 세대와 육 세대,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모델 삼 세대와 사 세대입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도 가능합니다. 로직 프로는 에이 트웰브 바이오닉 칩 이상이 탑재되어 있고 아이패드오에스 십육 점 사 이후 버전이 설치된 모든 아이패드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조만간 제가 제대로 사용해보고 리뷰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사용자 여러분, 화이팅! 힘내세요. 슬퍼하지 마세요. 자, 그럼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하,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제 더 이상 아이패드 프로 구입하신 분들을 나무라지 않겠습니다. 저도 다시 아이패드 프로로 돌아가겠습니다. 안녕.